Check. 네, 오늘 이곳은 체육관입니다. 너구장이고 오늘 저희 집은 알레리산네 집에 근처로 왔습니다. 아 오늘도 많이 기대되는데 오늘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Uh, we are from Andy Hair Studio, featuring our event for the day, the Cebu's Andy Ga Palette. You have with your cellphone, i-search you niyo sa Youtube ang Cebu Andi Channel Unyang inyo hanggat na contestant na pada i-comment na ninyo ang ilahang contestant number. So, subscribe mo sa Cebu Andi Channel ha! Eh, 이제, 시작을 ko'y... ...hebodo'l ka'y겠습니다. Sa, changgat niyo lang mo My name is Minita Lena. How old are you? 71. 근데 생각보다 노래 너무 잘 부르시는데 요에 <laughs> 비해서 너무 잘 부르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너무 잘 부르셨어요. 1번 참가자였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2번 참가자 모셔보도록 할게요. 넘버투. No. 자 2번 참가자입니다. Hello. Hi. 어, Kenya i n t e r t y o s e l My name is Emily e g o s I'm 13. I m 33 years old. 아 오케이 okay. 아 노래 잘 들었습니다. 자, 표해 주세요. 아, 이번이 승리하셨습니다. 넘버 no. 2위널 1번 분도 잘하셨는데 아쉽게 됐어요. 3번 참가자 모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no. 3. 아, 제가 ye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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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결과 발표할게요. 원벌 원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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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원골! 수비! 땡큐! 자, 땡큐. 네, 다음 참가자 빠르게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참가자, 4번 참가자입니다. 아, 여기는 댄서들이 많네. 믿어, 넘버, 4 네, 4번 <3번> 참가자 소개했습니다. <목소리> 축하합니다. 땡큐. 오케이, 땡큐. 참가자, 5번 참가자 <차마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야, 와, 4번 참가자가 승리했습니다. 넘버 no. 식. 아 노래 잘 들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그면은 참가자 보셔 보도록 할게요. 자 투표 스타트 넘버 no. 4. 아 네, thank you 감사합니다. 다음 참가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들었습니다. 4번 참가자와 7번 참가자입니다. 위너 넘버 4! 땡큐. 8번 참가자 모셔볼게요. 준비 많이 한것 같은데? 어 아. 자, 투표 스타 투표 결과 나왔습니다. 넘버 8. 아, 4번 아쉽습니다. 아기겨 아, 오케이. 자, 벌써 이제 9번 참가자예요. 만들었습니다. 거의 마무리를 향해 다가오는데 자 이제 윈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넘버 윈어 넘버 넘버 8네두번참가자잘봤어요네큐표스트 참가자 10번 스트 참가자입니다 I am Sylvester k i n 66 years old. 아 네, 노래 부르감사 합니다. 자, 마지막 참가자니까 잘 예, 시청해주시고, 투표 마무리까지 잘해주시길 바랍니다. Thank you. 아, thank you. 8번 참가자, 그리고 10번 참가자였습니다. 마지막 참가자였는데, 최종. 미널 파이널 위너 넘버 런버 1 렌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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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버1 렌버 1 자 그러면은 오늘의 우승자 앵콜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레이 다 그럼 뿌텨라 알레이 다뿌요자 쇼핑몰에 도착했습니다. 3 h r e e minutes. Okay, you bring c s t 예 yeah, 오늘 한분접 기대됩니다. 자 이번 잘할 것 같아요. a r 레 you ready? Ready. 오케이. 이번 악어 세 스타트. Go 오케이. Okay. Ready. Start. Go. Start. <목소리> 뭐, 어, 생각보다 약한데? 어 이걸로 끝인다고? 역대급으로 쌀 쇼핑 안 했어요. 야, 이거 반전이다. 아, 어, 빵. 아, 룸. 룸. 여유 있는 쇼핑을 하시는데? 왜 이래? 내가 다행. 2minute. 아, 라면 못 참지. 파스타 파스타 너무 여유 넘치는데? 어 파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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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멀 타임 음, 자원 미닛. 아니, 카트를 가지고 가지 왜? <laughs> 뭐야? 다시 간다고, 절로? 폴티 테카? 야, 오늘 냉동이 폈어요 여기. 야, 슈퍼마켓 잘했다. 오늘 냉동 비었다 어, 여기 있구나. 야, 마지막 냉동. 셀티 테카. 아빠 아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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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지막, 라이스자15 s e 15! 10! 10세 e 10, 9, 7, 6, 5, 4, 3, 2, 1, 0! Only... Thank you so much! s so It's your own y o u 가자. 셋. You t 하 k 머 how much? 너무 이만. 나5 이거 5천 페소보다 더 나오지. 6 500 페소는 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야 근데 산불 쇼핑이 왜 이렇게 몸살이지 다들? 나같으면 미친 짓을할것 같은데. 사본 적이 없어서. 쇼핑도 해본 사람이 한다고. 우리 직원들이 짜 기똥차게 잘하는 거였어요. 아 생각해 보니까 우리 직원들 내 눈치 안 봤네. 쟤 와이 로그 쇼핑이야 올 올. 어 나도 내 시야봐. 샤이 와이 샤이. 샤이? 샤이 미니메이커 챔피하던는데왜 천피? 이제 게임에서 윈했잖아. 승리해서 당연히 쟁치를 하는 건데. 어쩌면 인생에 단한 번일 수도 있는 건데 쇼핑에 완전 미쳤네. 이돌이가 나올 정도로 쇼핑을 해야 된다고 보는 거지. 단 1분이 주어지더라도 10분을 주더라도 느긋하게 하면 재미없어요 그냥 평상시대로 쇼핑하신 것 같아요 대신에 양은 더 많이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쌀도 많지도 않고 오늘 금액 얼마나 온지만 봅시다 근데 솔직히 30도 적은 금액이 아니에요 필리핀 사람들 쇼핑을 30만 원씩 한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긴 하지 여태까지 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작아 보이는 건데 진짜 큰 금액이긴 해 야이 쌀이 비싼 쌀인가? 야 생각보다 나왔네 어, 대략 한 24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오늘 쇼핑 24만원 하피 오케이 굿럭 투 유어 라이프 오케이 근데 넥스트 임 아웨이 콜백 어게인 오케이? 자 이제 쇼핑했고 밥 먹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